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답사를 가서 최대한 편안하게 입으려고 했어요. 어, 날씨가 추운데 겉옷을 걸치면 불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큰 bulky한 니트를 입어주고 청바지를 입고 나가보도록 할 겁니다. 요거는 저번주에 하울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저번주에 모아빈이라는 블로그 마켓에서 구매했던 제품이고 이렇게 꽈배기가 있는, 요즘에 이런 제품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큰 니트인데 어, 따뜻하긴 한데 생각보다 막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어서 안에 같이 티셔츠를 입어줬고, 어, 근데 굉장히 두꺼워서, 어, 이것만 입어도 따뜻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좀 날씬해 보이는 느낌은 아니고, 어, 이런 니트의 특성상 꽈배기도 있고 해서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게 슬로우앤드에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청바지를 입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포인트로 핑크색 컨버스를 신어주고 나갈 겁니다. 그리고 오늘도 마르지엘라의 오에이씨백을 매주고 이렇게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룩입니다. 오늘은 저번주에 구매했었던 요 소라색 니트를 입어주고 나가볼 건데요. 여기에는 요렇게 벨트 슬랙스를 같이 매치해줬습니다. 요거는, 어, 요즘에 저는 메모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했는데 니어웨어 같은 쇼핑몰에서도 음, 자주 보이더라고요. 어, 전 아이보리 색상이랑 구, 고민하다가 이렇게 소라색을 구매했는데 제가 이런 밝은 톤이 잘 없고, 어, 그리고 약간 쨍한 블루라기보다는, 어, 파스텔 톤의 딱 소라색이어가지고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어, 요 사선이 디테일이 굉장히 여성스럽고, 근데 딱 단점이 있는 게 여기가 이렇게 파임이 있어가지고 불편해서 여기에 단추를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너 나시를 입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주 목걸이를 같이 매줬고요. 이렇게 요건 저번에도 입었었던 유메르의 벨트 슬랙스고, 어, 저는 여기에 컨버스 척테일러 하이를 신어주고 나갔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늘도 어, 마르지엘라의 오에이씨백을 매치해주니까 잘 맞고, 저는 겨, 어, 저녁에는 추울 것 같아가지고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요 블랙 자켓을 같이 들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룩입니다. 오늘은 저번주에 구매했었던 그로브스토어의 아가일 니트 가디건을 입고 이렇게 투엘브에서 구매했던, 어, 울 소재의 그 미니스커트를 같이 입고 나가보도록 할 거예요. 요거는, 어, 이번에 그로브스토어에서 가을에 출시됐던, 어, 아가일 니트 가디건인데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는 회색, 그리고 오트밀, 그리고 베이지 이렇게 있었는데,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이지 패턴을, 베이지 색상을 선택했고, 어, 전 요 패턴 색상 조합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게 메이비 베이비라는 쇼핑몰에서도 비슷한 가디건이 있는데 그거는 어깨선이 요렇게 내려와서 좀 어깨가 넓어 보일까봐 저는 이 가디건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까끌거리지 않아서 단품으로 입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어, 울 소재의 스커트인데 저는 사실 요즘 미니스커트를 잘 안 입어서 손이 막 잘 가진 않는데 보들보들 괜찮습니다. 요렇게 입고, 근데 요렇게만 입으면 요즘에 너무 추울 것 같아서 겉옷을 같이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요렇게 이거는 작년에 구매했던 썰스데이 아일랜드의 트렌치코트입니다. 여기에는 요런 스타일의 싱글 트렌치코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요렇게 코듀로이 패턴의 카라가 있고 여기 체크 패턴에 손목에 소매가 있어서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이에요. 요렇게 입어주고 아페쎄 하프문백을 매주고 이렇게 캐주얼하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색상 조합이 예쁜 것 같아요. 안녕. 흉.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룩입니다. 오늘은 어, 이렇게 더실루엣에서 저번주에 구매했던 트위드 자켓을 입어주고 이렇게 바지를 뭐 입을까 고민하다가 어, 너무 어둡게 입으면은 전체적으로 룩이 다 어두워져가지고 어, 청바지 중에 이렇게 슬릿이 있는 어, 밝은 청바지를 입어주기로 했어요. 저는 요번에 구매했던 모든 제품 중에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라인도 너무 예쁘고 얇아서 지금 입어주고, 어, 더 추워지면 코트에 입어줘도 될 정도의, 어, 두께입니다. 그리고 요 까만색 그 트위드의 질도 좋은데 요 단추가 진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 까만색이랑 금색 재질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고 안에는 그냥 까만 티를 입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목이 약간 이게 스퀘어 넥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라운드진 스퀘어 넥인데 여기에 목걸이를 같이 해줘서, 어, 목이 좀 파여 있는데 이거 심심함을 덜어주고 이렇게 입어주고 여기에 마르지엘라 백을 들어주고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Okay, that's everyone, Mister Moon.